고맙습니다.
문 열어놓는 게 안 나서? 열어놔야 내가 물어. 아니, 그냥 권사님 열어놓을까? 응? 열어놔요.
아니요.
그냥 이렇게 해요?
아, 열었다 다시 넣어야지. 열어만 놓으면 그리고요.
양수도 뭐야 전화. 바로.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구제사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영광과 찬양을 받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좋은 일기 가운데에 사랑하는 충성된 일꾼들이 또한 은퇴하게 하시고 새롭게 바뀐 사명과 직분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렇게 또한 임직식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겠사오니 받아주시고 우리 성도에게는 은혜와 감격과 기쁨이 넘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우리 애들 저기
하소서 이런 얘기하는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 꽃길만 걷는 그런 은혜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은퇴라는 것은요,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임직도 과거의 삶을 돌아보면서 이제 새롭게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성찰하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은퇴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름 부르시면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예, 원로장로 추대자 김재일 장로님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재일 장로님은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왔고 1990년도 3월 달에 장로 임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장로로서 맡겨진 사명과 직분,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열심히 감당하여 오늘까지 이렇게 교회의 귀감이 되었고 많은 성도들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아서 원로 장로로 추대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기쁨으로 이렇게 감당하게 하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김재일 장로 추도 양승수 권사는 본교회 장로 권사로서 오늘까지 충성스럽게 교회를 섬기면서 믿음의 본을 보이며 정년을 맞았기에 본교회에서 영광스럽게 은퇴장로 은퇴 권사가 되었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정 위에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예, 김재일 장로는 1990년부터 본교회 시무장로로 임직한 후 오늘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충성스럽게 섬기며 모든 성도들의 본이 되었기에 본교회 성도 일동은 김재일 장로를 원로 장로로 추대합니다. 공포하겠습니다.
예, 읽겠습니다. 원로장로 추대패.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장로로 1990년 3월에 임직하여 2022년 3월까지 직분을 잘 감당하여 은퇴하시기에 본교회 원로 장로로 추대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2년 4월 2일 신활교회 성도 일동.
예, 장로님 나오십시오. 박수 한번 치시죠. 예, 수고했습니다.
권사 은퇴패 시정욱 권사님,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권사의 직분을 잘 감당하시고 영광스럽게 은퇴를 하게 되므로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22년 4월 2일 신활교회 성도 일동.
예, 수고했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치시죠.
권사 은퇴패 양승순 권사님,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권사의 직분을 잘 감당하시고 영광스럽게 은퇴를 하게 되므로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신활교회 성도 일동.
예. 예, 권사 집사 명예권사 취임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임직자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부모님 신앙의 유산을 받아서 지금까지 이 지역을 떠난 경험이 없어요. 학교 졸업해서 이 지역에서 또한 직장 생활하면서 충성 봉사한 우리 교회에 본이 되는 귀한 집사님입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짝을 찾지 못했어요. 사시는 분인데요. 제가 서약을 할 때에 아멘이라고 크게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한 정확무오한 유일한 법칙임을 믿습니까?
아멘.
예. 여러분, 본 장로의 교리는 신구약 성경의 교훈과 도리를 총괄하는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지키기를 서약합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은 신할교회 안수집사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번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를 서약합니까?
아멘.
아멘. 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했던 분이에요. 좀 우스갯소리지만 신랑 되실 분이 나한테 시집만 오면 열심히 믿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크게 하십시오. 믿습니까? 지금 시집갈 때가 아니에요. 지금. 크게 하십시오. 믿습니까?
아멘.
예. 여러분은 본 장로의 교리는 신구약 성경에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지키기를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신할교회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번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를 서약합니까? 아멘. 앉아주시고요. 하나님의 택하여 세운 김동현 씨를 신할교회 안수집사로, 전복순 안희수 씨를 신할교회 권사로, 정영순 남기호 박경숙 씨를 명예권사로 받고 성경과 교회 정치에 가르친 바를 따라서 존경하고 위로하며 순종하기로 서약합니까? 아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좋은 일기 가운데 임직식을 거행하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김동현 집사를 안수집사로 세워 신할교회를 더 섬기며 봉사하고 헌신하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세움받는 김동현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임직을 받는 이 순간부터 성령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의 지시와 지배를 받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해주시고 온 성도에게는 존경과 이웃들에게 직장 동료에게는 인정받는 귀한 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 헌신과 섬김을 통하여 우리 교회가 성장하게 해주시옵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속히 좋은 배필을 만나 가정을 이루며 부부에게는 기쁨과 희망을 주고 우리 성도에게는 많은 사랑과 도전을 줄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집사님의 하는 일들과 기도하는 제목들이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어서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고 그 앞길에 하나님 형통의 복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좋은 일기 가운데 권사 임직식을, 명예권사 취임식을 거행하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전복순 집사를, 안희순 집사를 권사로 세우시고 전영순 집사 어머님과 남교 집사님과 박정숙 집사를 신할교회를 위하여 헌신하여 섬기고 봉사하도록 명예권사로 세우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권사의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맡겨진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여 면류관 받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들을 살피며 심방을 위해 힘쓰게 하여 주시고 교회 일들을 잘 감당하여 칭찬받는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는 귀하게 쓰임받게 해주시고 성도들에게는 존경을 받게 해주시고 불신자들에게는 인정받는 권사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맡겨진 직과 사명을 잘 감당하여 칭찬과 면류관을 받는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늘 성령님과 동행해 주시고 성령님의 인도받는 대로 주의 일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갈 수 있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들의 가정들에게, 자녀들에게 믿음과 은혜와 사랑을 주시고
권사님, 김동현 집사님 세움받는 우리 권사님 축하드립니다. 세상에서 제일 축하해야 될 소중한 일들이 많이 있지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쓰임 받는다고 하는 것, 그것만큼 축하를 받아야 될 일이 더 큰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시간 임직패 증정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김동현 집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안수집사 임직패 김동현 집사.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안수집사로 임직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활교회 수현택 목사님의 성도 일동.
일로 나오세요, 김동현. 예. 제가 번거로워서 장로님한테
<laughs>
아니, 축하드립니다.
권사 임직패 전복순 권사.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권사로 임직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신활교회 성도 일동.
축하드립니다.
임직회 안일순 권사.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권사로 임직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신활교회 성도 일동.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명예권사 임직회 정영순 권사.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명예권사로 임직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신활교회 성도 일동.
축하드립니다.
명예권사 임직회 남기우 권사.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명예권사로 임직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신활교회 성도 일동. 경숙 권사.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신활교회 명예권사로 임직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신활교회 성도 일동.
예. 이어서 우리
약소하지만 교회에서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가실 때 꼭 하나씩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은퇴식과 임직식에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평생을 주를 위하여 수고하고 영광스럽게 은퇴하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특별히 또 원로장로로 세움받은 우리 장로님 위에와 또 새롭게 임직받는 주의 귀한 종들과 주의 사랑으로 이곳에 함께 참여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생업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겠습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평생을 주를 위하여 수고하고 영광스럽게 은퇴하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특별히 또 원로장로로 세움받은 우리 장로님 위에와 또 새롭게 임직받는 주의 귀한 종들과 주의 사랑으로 이곳에 함께 참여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자녀들 위에, 생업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그 다음에는 제가 하나님.